오빠 전기쟁이의.
현장에서 트랜지스터를 체크하다 보니 아날로그 테스타기로는 저항값을 나타내는데 디지털 테스타기로는 저항값을 나타내지 못하고 값이 자꾸 변하는데 믿을 수가 없습니다. 테스타기는 둘 다 한 번도 안 쓴 신품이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지요? 또 어떤 것을 믿어야 할런지요?
트랜지스터는 아날로그 테스터로 측정하는 것이 정확합니다. 저항이나 코일처럼 선형 소자는 디지털 테스터든 아날로그 테스터든 똑같은 값이 나오지만 반도체처럼 비선형 소자는 인가된 전압과 전류의 크기에 따라 다른 값을 나타냅니다. 아날로그 테스터는 그 내부 임피던스가 대부분의 경우 낮으므로 트랜지스터의 구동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디지털 테스터는 내부 임피던스가 매우 높아서 트랜지스터의 구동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값이 이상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트랜지스터를 측정하는 기능이 내장된 디지털 계측기는 정확한 측정이 가능합니다.